승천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은 먼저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하늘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해요. 자, 우리가 이럽니다. 아, 하늘을 쳐다보면서 야, 말씀이 맑았네. 그러면 하늘이 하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예? 하늘에 오르사는 하늘이 뭐냐는 거예요. 뭘까요? 천국이죠. 그죠? 천국이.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하늘을 좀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늘을 그러면 뭐죠? 눈에 보이는 이것을 하늘 그러죠. 두 번째 하늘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하늘은 뭐죠?
지난 하나님
아니요, 우주. 온 우주, 우주. 그리고 셋째 하늘이 있어요. 그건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내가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 있는데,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 누구죠?
바울 자신.
예? 자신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내가 셋째 하늘에 갔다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데 셋째 하늘에 갔는데 내가 너무너무 잘하는 사람이 갔다 왔다. 그것도 몇 년 전에 갔다 왔는 것 하면 몇 년 전에? 십사 년 전에 갔다 왔는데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거기 보니까 셋째 하늘이라 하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셋째 하늘은 천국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하늘을 보고 여러 사람들이 말했는데, 처음으로 우주 비행을 떠났던 소련의 우주 비행사 가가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최초로 우주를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 소련 우주 비행사 가가린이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 내가 우주에 올라가서 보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누가 없더라? 하나님이 없더라 하고 큰소리 빡빡 치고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큰소리 쳤겠죠. 내려와서 큰소리 친 건 아니고 내려와서 큰소리 빡빡 쳤어요. 그런데 그 후에 미국의 우주비행사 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주를 다녀왔어요. 그러면서 가가린의 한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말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당신이 우주선으로 찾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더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우주를 보니까 내가 너무너무 그 오묘함과 솜씨에 놀라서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 그렇게 말했어요. 자, 그 크릴이라고 하는 우주 비행사가 우주만 보고도 정말 정말 이 신비함과 오묘함과 이 아름다움을 내가 말로 다 표현을 못할 정도로 아름답고 귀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천국은 얼마나 더 아름답겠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오르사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승천이라고 하는 말로 쓰는데, 승천이 무엇이냐? 하늘로 올라간다는 뜻이 있거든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올리신 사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누구죠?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에녹, 삼백 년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 또 한 사람은요? 예? 엘리야입니까? 엘리사입니까?
엘리사.
엘리야입니까? 엘리사입니까?
엘리야.
확실하게 해야 돼요?
엘리야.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예? 그래서 승천하러 갈 때 제자 누가 쫓아가는 거예요? 엘리사가 쫓아가니까 따라오지 말라고 따라오지 말라고 난리를 하잖아요. 그죠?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자, 그러면 이 승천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신령한 몸체로 변경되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라고 고백하죠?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자, 그러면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우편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을 표현할 때 우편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심판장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양은 오른쪽으로, 염소는 왼쪽에 둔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무조건 좋은 쪽이 어느 쪽이다? 오른쪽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양편에 강도가 달려있어요. 한쪽 강도는 뭐요?
예수님을 향해 막 욕을 하고 별짓 다 했는데 한쪽 강도는 예수님 나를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느 쪽 강도가 예수님 나를 기억해 달라 그랬을까요?
오른쪽, 오른쪽,
예? 그래서 오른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한편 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편.
그러니까 성경대로 하면 한편 강도, 어느 쪽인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 보통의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 우편이라고 하는 쪽을 좋은 쪽으로 보기 때문에 이 강도도 우편 강도였을 것이다 그러는데 그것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편 강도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우편이라고 하는 건 상징적인데 영광의 자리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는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우편에 앉았다는 말은 하나님 우편이 옆에 예수님 따로 자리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셨다. 그래서 모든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누구에게 순복한다? 예수님에게 순복하는 영광의 자리라. 우편에 앉으사 하는 말은 영광의 자리에 앉으셨다. 또 한편에 그러면 이 우편의 이 말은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자리는 영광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대신 뭐 하신 것이다? 대언하시는 자리다. 대언하시는 자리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뭐다? 심판하신다. 마지막 심판의 자리가 바로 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하는 심판주의 모습을 나타낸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뭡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랬어요. 우편에 앉았다는 영광의 자리에 앉았고, 그 자리는 우리를 위해 대신, 대신 뭐 하시는 대언자의 자리고, 또 나중에는 심판의 자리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앉았다는 말은 무슨 말인고 하면, 앉았다는 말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완전히 이루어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뭐하러 오셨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구경하러 오셨어요?
아니요.
우리의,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어요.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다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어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사십 일 후에 뭐 하셨어요? 승천하셨단 말이에요. 승천하셨다. 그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말은 이제 그 모든 구원이 완성되어졌다, 되어졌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승천의 의의가 뭔지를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승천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구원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는데 십자가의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구원을 이루어 주심을 확증하는 것인데, 자, 이 승천하셨다는 말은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뭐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처소를 말한 예비하러 가신다. 내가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는 말을 여러 번 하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많이 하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쪽에서 많이 하셨어요. 자, 승천하셨다는 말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심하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승천하셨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 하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누가?
보혜사 성령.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그랬어요. 보혜사가 뭐죠?
성령.
성령. 성령 하나님이 오시기 위해서 이제 나의 시대는 끝나갔고 누구의 시대가 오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뒤에 며칠 만에? 며칠 만에?
삼 일.
백이십 일?
예?
백이십 일? 사십 일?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몰라요.
이거 다시 이제 성경 공부 다시 시작해야 되겠어요?
까먹, 까먹었어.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며칠 동안 계셨어요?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계셨어요. 그리고 바로 성령 강림의 역사가 딱 임했어요?
아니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며칠?
사십 일?
열흘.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라고 말하는 거 아니요. 오십 일 만에 오셨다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오십 일.
아, 속 터져. 그죠? 속 터지면 안 되죠? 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떠나시고 난 뒤에 며칠 만에, 열흘 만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생겨요? 교회가 생기시잖아요. 교회가 생겨지고, 그리고 어떻게 되어져요? 복음이 아, 끝까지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사역입니다만 좀 생각하면 구원의 사역은 예수님의 사역이지만은 복음 전파의 사역은 누구의 사역이에요?
성령 하나님.
예?
성령.
성령의 사역이에요. 성령의 사역이에요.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방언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방언의 그 기쁨과 즐거움으로 기도한 게 아니고 뭐 했어요? 전도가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음이 지금 우리들까지 오게 되어진 것이고, 우리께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요, 대제사장의 의무를 다하시기 위해서다. 대제사장의 의무를 다하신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히브리서와 로마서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친히 뭐 하신다? 친히 간구하신다. 친히 간구하신다. 이것은 제사장의 사역이거든요. 지금도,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고, 이 말은요, 주님이 하늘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승천의 의미가 뭐냐? 승천의 의미가 뭘까요? 자, 오늘 본문을 다시 돌아가 봅니다. 자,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자, 지금 올라가실 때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예수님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하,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그 다음 말씀 십일 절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의 승천은 뭐가 있다는 걸 예언하시는 말씀이에요?
재림.
다시 오신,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재림. 재림이 반드시 있을 것을 확신시켜 주시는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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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했지만 안 오셨어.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예수님이 재림하셨다. 어떻게 재림하셨느냐? 우리가 그걸 안다. 우리는 봤다. 그 어떻게? 아, 그 공중에 재림하셨다. 여러분, 성경 그대로 가야 돼요. 뭐라 그랬어요? 하늘로 올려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뭐요? 볼 수 있도록 재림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다시 또 설명하겠습니다만, 다음 주에 설명하겠지만은요, 여러분, 재림이 언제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죠? 재림이 언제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 맞을 준비가 됐느냐 안 됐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로마, 그러니까 계시록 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 재림하시 되어지면 어떤 현상이 있는 것 하면 사람들이 꽁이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인 것 하면, 여러분, 꽁이 도망가다가 급하면 뭐만 처박아요? 예?
예? 머리만 땅에다 쳐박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다 숨은 줄 아는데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바다야 산들아 나를 숨겨달라고 그냥 머리만 쳐박고, 예? 그런 사람들이 수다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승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뭐까지도 바라봐야 된다? 재림까지도 바라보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승천했다는 말은 우주를 갔다 왔다는 말이 아니고 어디를 갔, 갔다는 말이에요? 셋째 하늘, 셋째 하늘, 우리가 말하는 천국을 간 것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천국을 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은 영광의 자리고 심판의 자리고 우리를 대언해 주시는 자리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모두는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고 하는 이 약속은 틀림없는 약속이다. 그리고 예수님 가셨기 때문에 성령의 시대가 찾아오게 되어지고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강림을 만나기를 위해 더욱 애쓰고 힘쓰는 사람이 되어지는 가운데에 주의 재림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